이상을 돌려야 됩니다.
One, two, three!
시작! 자, 삼십 초에 사십 개 이상이라면요, 일 초에 하나 이상을 돌려야 됩니다.
일곱, 여덟, 아홉.
자, 칠 초 남았습니다. 네. 자, 과연 됐습니다. 스탑!
마흔 하나, 마흔이나 마흔. 아. 자, 진정한 우리 아티스트 여러분들의 가슴 뜨거워지는 도전이었는데요.
네,
자, 최종 결과가 나왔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예, 물론 그 비공식 기록이 있지만, 예, 어, 세계 기록이 수립되기를 희망하면서
네. 자, 과연 삼십 초, 삼십 초에
삼십 초! 지금까지 세계 기록이 사십 회였는데요.
네!
우리 스타킹에서 도전한 오늘의 기록은 비공식
제발.
세계 신기록 사십이 회!
와! 사십이 개를 성공합니다.
아, 정말 오랜 시간 동안 네.
예.
완성한 예술을 보여준 우리 주인공들, 멋진 퍼포먼스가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기를 바라면서 다시 한 번 더 오늘의 주인공에게 기적 같은 박수가 필요합니다.
Thank you.
자, 이번 순서는 말이죠.
네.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는 최강 파이터 삼 인이 특별한 사연으로 스타킹을 찾아주셨다고 하는데요.
그렇습니다. 오직 스타킹에서만 볼 수 있는 엄청난 경기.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북유럽의 암살자 원조 할거 요아킴 한센. 예. 이에 맞서는 감성 파이터 코리아 피플 서두원.
와.
서두원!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Starking Fighting Championship 에스에프씨.
뭐 하는 거야?
무더위를 날려줄 한판 승부가 지금 이 뜨거운 무대에서 펼쳐집니다. 여러분께 라운드 걸을 소개합니다.
서두원과 한센의 경기 지금 시작합니다. 파이트! 자, 일 라운드 시작합니다. 리얼이에요. 자, 일 라운드 시작이 됐습니다. 어, 요아킴 선수의 기선제압 킥 시도. 어, 서두원 선수 펀치로 방어를 잘하고 있습니다. 어, 이게 뭔가요? 데뷔 십오 차 베테랑 파이터. 데뷔 십오 차 베테랑 파이터. 요아킴. 자, 플라잉 킥을 성공하고 뒤집어집니다. 킥을 성공하고 뒤집어집니다. 킥을 성공하고 뒤집어집니다. 역시 한국 대표 아파리 서두원 선수입니다. 아, 일어나라고 얘기를 합니다. 한센 선수. 자, 어! Flying armbar를, 어! 자, 어! Flying armbar를 시도합니다. Flying armbar예요. 자, 서두원, 어! 다시 빠져나오는 서두원. 자, flying armbar를 할 줄 몰랐어요. 자, 서두원 선수는 계속, 어! 계속, 어! 자, 라운딩으로 들어갔죠. Takedown입니다. Takedown. 단숨에 넘어뜨리면서. 자, 코리안 피플 서두원, 피플 서두원, takedown. 다시 한번 takedown. 그렇죠. 기회를 살려야 됩니다. 코리안 피플 서두원. 자, 지금 엎치락뒤치락 팽팽합니다. 다시 armbar를 들어갑니다. 팽팽합니다. 다시 armbar를 들어갑니다. 자, 참아내야 돼요. 서두원 참아내야 됩니다. 자, armbar 기술이 지금 제대로 걸렸나요? 아, 서두원 선수 나와야 돼요. 아, 서두원 선수 나와야 돼요. 됐습니다. 예.
아,
트라이앵글 초크 삼각 조르기 기술이 나왔습니다. 예, 요아킴.
와, 와,
요아킴 승리! 야!
와. 예.
진짜, 진짜.
아니, 두 스타 파이트의 경기를 우리 스타킹에서.